자, 오늘 만들어 볼 것은 나노블럭 이백사십오 번 맥주입니다.
우선 간단하게 내용물부터 확인해 봅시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블럭 네 봉지, 그리고 블럭을 조립하기 위한 설명서. 이걸로 조립할 준비는 끝났습니다. 바닥을 만들어준 이후부터는 층을 쌓아 올리는 작업이 계속됩니다. 쌓아 올리는 높이에 비해 모양의 변화가 적은 맥주는 정말 만드는 재미가 없는 녀석입니다. 그나마 높이에 따른 변화를 주는 게 바로 이 손잡이 부분. 딱 봐도 감이 오시겠지만 한 칸, 두 칸짜리 블럭을 쌓아서 만드는 손잡이라 상당히 약합니다. 블럭이 잘 안 들어간다고 힘을 주는 순간 대참사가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만드는 재미도 없는 나노블럭 맥주를 대체 왜 사서 만들고 있는가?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거품 빼고는 다 클리어 블럭이라서 완성하고 나면 꽤 예쁘거든요. 짜증나기는 하지만 백팔십 피스밖에 안 돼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기도 하고 말이죠. 자, 그러면 다음번에 뭔가 새로운 것을 구매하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